미국의 민주주의는 오랫동안 인류가 부러워한 이상이었습니다. 자유, 인권, 견제와 균형. 그러나 지금의 미국은 그 자유를 스스로 훼손하는 역설 속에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복귀는 미국 정치의 풍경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대통령직을 통치가 아닌 거래의 무대로 여깁니다. 국가를 이끌기보다 상대를 굴복시키는 협상의 장으로 다루며 정치의 본질을 승패의 문제로 전락시켰습니다. 그의 정치 언어는 늘 전쟁을 닮았습니다. 적을 무너뜨려야 한다. 배신자를 단죄해야 한다. 이런 말은 더 이상 수사적 표현이 아닙니다. 그 언어는 정책으로, 정책은 권력의 무기로 변했습니다. 때문에 국내 시위가 일어날 때마다 그는 군병력 투입을 언급하며 질서 회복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그 질서는 자유의 보호가 아닌 통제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공포를 부추기고 혼란을 조장한 뒤 국민 스스로 통제를 받아들이게 만드는 정치적 심리전 말입니다. 트럼프의 통치는 두려움을 연료로 삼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충성하는 국민만 보호하고 비판자는 적으로 낙인 찍습니다. 그 결과 언론, 의회, 사법부는 모두 방해물로 취급되고 민주주의의 기본인 견제와 균형은 무너집니다. 문제는 이런 독특한 정치 스타일이 미국 내부의 균열을 넘어 외부로 확산된다는 점입니다. 국내 정치가 불안정할수록 그는 외부의 적을 만듭니다. 선거가 불리하면 중국을, 유럽을, 때로는 한국과 일본을 향해 화살을 돌립니다. 그의 구호, 우리가 아니면 누가 세계를 지킬 것인가는 사실상 미국의 불안을 감추는 주문입니다. 세계의 수호자라는 허울 아래 미국의 패권을 정당화하려는 자기암시입니다. 이 과정에서 트럼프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분노입니다. 그는 분노를 설계하고 증오를 정치적으로 재활용합니다. SNS를 통해 감정을 직접 자극하며 정책 대신 분노의 파장을 만들어냅니다. 국민은 이성이 아닌 감정으로 움직이고 민주주의는 토론이 아닌 충돌로 굴러갑니다. 이것이 바로 미국 민주주의의 균열입니다. 자유를 외치는 그들이 지금은 자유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미국은 세계의 교사도 정의의 대변자도 아닙니다. 그들은 스스로 만든 불안 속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한국을 향해 가장 자주 던진 단어는 비용입니다. 그는 한국을 동맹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에게 한국은 안보의 파트너가 아니라 지불해야 할 고객입니다. 최근 미국 국방부는 국방수권법 NDAA에 따라 주한미군을 현 수준으로 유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겉보기엔 안정의 신호 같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이는 철저히 계산된 양면 전략입니다. 트럼프는 한쪽에선 한국이 공정하게 부담하지 않는다고 압박하고 다른 쪽에선 주한미군 철수는 없다고 말합니다. 철수는 협박의 카드, 유지는 통제의 카드입니다. 그는 주한미군을 동맹의 상징이 아닌 협상용 지렛대로 활용합니다. 방위비 협상 때마다 철수할 수도 있다는 말을 흘리며 압박하고 한국이 인상에 응하면 책임을 다했다고 칭찬합니다. 그러나 그 칭찬은 미국이 돈을 더 벌었다는 뜻일 뿐입니다.
이 구조에서 한국의 자주권은 점점 줄어듭니다. 중요한 안보 결정이 워싱턴의 눈치를 보게 되는 순간 동맹은 이미 종속으로 바뀝니다. 트럼프의 유지 결정은 오히려 구속입니다. 주한미군이 존재하는 한 한국의 전략적 선택지는 제한됩니다. 미군의 전략자산이 한반도에 머문다는 것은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한국을 미중 갈등의 전초기지로 세우는 행위입니다. 그는 한국이 중국과 관계를 복원하지 못하도록 안보라는 명분을 들이밀며 제동을 겁니다. 동맹의 이름 아래 한국의 외교 자율성을 틀어쥐는 것입니다. 결국 주한미군의 존재는 안보 보장이 아니라 미국 패권의 고리입니다. 이제 한국은 물어야 합니다. 주한미군은 우리를 지키는가, 아니면 우리를 묶어두는가? 그 질문의 답은 점점 불편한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 불편함을 감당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트럼프는 2025년 들어 다시금 무역전쟁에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그는 중국산 제품에 최대 100% 관세를 부과하며 경제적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명분은 미국 제조업의 부활이지만 실상은 패권의 회복입니다. 그는 미국 내 불평등과 분열의 원인을 중국 탓으로 돌리고 국민의 분노를 외부로 전환시켰습니다. 중국은 즉각 반격했습니다. 희토류 수출 통제, 반도체 소재 제한, 금융시장 내 달러 의존도 축소 등으로 대응하며 기술 봉쇄의 벽을 세웠습니다. 이 싸움은 단순한 관세 분쟁이 아닙니다. 에너지, 공급망, 통화 패권이 얽힌 신냉전의 경제전선입니다. 세계 경제는 다시 양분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민주주의 동맹을 내세우며 공급망을 재편하고 중국은 글로벌 남반구 연대를 앞세워 대항합니다. 그 한가운데 한국이 있습니다. 한국은 반도체, 배터리, 첨단 소재 등 핵심 산업에서 미중 양국 모두에게 필수적입니다. 문제는 양쪽 모두 한국의 자율적 선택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미국은 안보를, 중국은 시장을 무기로 삼습니다. 한국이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순간 다른 한쪽의 압박이 가해집니다. 이것이 지금의 경제 외교전의 함정입니다. 이 함정에서 벗어나려면 한국은 동맹 외교에서 전략 외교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 거대한 균열 속에서 한국의 외교는 시험대에 섰습니다. 트럼프의 강경한 정치와 미중의 대결은 한국에게 냉정한 선택을 요구합니다. 단순히 미국의 동맹으로 머무를 것인가, 아니면 독자적 전략축으로 설 것인가. 이제 한국은 균형자가 아니라 설계자가 되어야 합니다. 미국의 전략 틀 안에서만 움직인다면 한국은 늘 조정 대상일 뿐입니다. 또 중국의 시장만 바라본다면 기술 의존의 늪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한국이 선택해야 할 길은 단 하나, 자율적 중간축입니다. 자율적 중간축이란 어느 한편의 대리인이 아닌 스스로 전략을 설계하는 국가를 의미합니다. 에너지, 반도체, 방산, 원전 등 핵심 산업에서 독자 공급망을 구축하고 외교의 다변화를 통해 패권의 틈을 돌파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3의 전략 공간을 만드는 길입니다.
여기서 한국은 더 이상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기술, 외교, 문화, 방산의 네 축이 결합될 때 한국은 새로운 중간 강국의 모델이 됩니다. 한국은 이미 과거에도 위기를 기회로 바꿔낸 경험이 있습니다. IMF 외환위기 때 산업 구조를 재편했고 글로벌 금융위기 속에서도 수출 구조를 확장했습니다. 이제 그 DNA를 다시 깨워야 합니다. 트럼프식 거래 외교와 미중의 패권 경쟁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감정이 아닌 전략으로 냉정히 계산해야 합니다. 때문에 한국의 외교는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누구의 편에 설 것인가가 아니라 누가 우리의 이익을 침해하는가로 말입니다. 국제정치에서 영원한 친구는 없습니다. 오직 영원한 국익만이 있을 뿐입니다. 트럼프의 귀환은 세계 질서의 혼란을 예고했지만 동시에 한국에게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미국이 내부 균열로 흔들리고 중국이 경제 둔화로 제동이 걸린 지금 한국이 기술과 외교의 중간축으로 떠오를 여지는 충분합니다. 한국이 스스로의 전략을 세운다면 더 이상 패권의 변두리에 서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따라가는 외교가 아니라 끌어가는 외교로 전환할 때입니다. 결국 트럼프의 시대는 미국의 재기보다 한국의 주체적 각성을 촉구하는 경고음입니다. 그의 거래의 정치는 동맹을 시험대에 올렸고 한국은 그 시험의 정답을 스스로 써야 합니다. 트럼프의 복귀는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세계 질서의 리셋 버튼입니다. 그의 대결 정치가 미국의 민주주의를 흔들고 주한미군 문제로 한국의 자주권이 시험받으며 관세 전쟁으로 글로벌 경제가 재편되는 지금 한국은 더 이상 방관자의 자리에 머물 수 없습니다. 미국의 균열은 오히려 한국의 기회입니다. 동맹의 이름 아래 감춰진 통제를 넘어 진짜 자율외교로 나아갈 때 한국은 패권의 틈새에서 주체로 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트럼프의 정치가 만든 혼돈은 한국에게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여는 역설이 될 것입니다. 이제 한국은 트럼프 시대 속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상 시온TV였습니다.
우리가 빛이다, 세상을 비춘다. 한 마음으로 외쳐 진실을 향해. 시온티비 함께라면 내일은 더 밝아질 테니. 멀리서 들려오는 희망의 그 소리, 진실을 품은 그대여, 시온과 함께 가자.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시온티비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시온티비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이제는 우리가 말할 차례. 시온티비와 함께 진실의 노래를 부르자.